정근영 씨는 2022년 11월 27일 대구의 한 노상에서 술에 취해 잠이 들었습니다. 이에 출동한 경찰관이 근영 씨를 깨우며 집 주소를 묻자 근영 씨는 왜 손대냐 욕설하며 주머니에 있던 담뱃갑과 신용카드를 경찰관 얼굴에 던져 얼굴이 긁히는 상처가 났습니다. 이에 근영 씨는 현행범 체포되어 공무집행방해 혐의를 받게 되었습니다. 2018년에 공무집행방해로 이미 집행유예 2년을 받아 재범이었던 근영 씨는 징역을 받을까 두려워 곧바로 공무집행방해 사건 전문 변호사를 찾았습니다. 공무집행방해 재범인 근영 씨의 선처를 위해 면밀한 전략과 효과적인 양형 요소가 필요했습니다. 변호사는 우선 피해 경찰관에게 합의를 시도하였으나 내부 규정 때문에 합의는 주저하였습니다. 결국 형사공탁제도를 이용하여 피해 법원에 공탁을 하였고 경찰관은 이를 수령하였습니다. 더불어 근영 씨가 범행을 인정하고 반성하고 있으며 피해 복구에 힘쓴 점, 실형으로 처벌받은 전략이 없는 점, 구속되면 가족의 생계가 어려워지게 되는 점, 알코올 의존증 치료를 시작했다는 의사소견서 등을 준비해 변호인 의견서에 담아 적극적으로 선처를 구하였습니다. 2023년 6월 28일 대구지법 재판부는 근영 씨에게 징역 10개월에 집행유예 3년을 선고하였고 근영 씨는 다시 한번 반성할 수 있는 기회를 받았습니다. 공무집행방해 재범은 조속한 대응을 하지 않으면 대부분 징역형 이상의 실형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반드시 주의해야 합니다. 자신이 공무집행방해 사건에 연루되어 조사를 앞두고 있을 때 동종 전과가 있는 재범이라면 절대 사안을 가벼이 여기지 마시고 조속히 관련 법조인의 조력을 받아 체계적인 대응을 해야 합니다. 감사합니다.